부잖아.
우리는 깐부잖아.
저기 온다.
어, 여기 왔네. 안녕.
먹고 피고. 앉아.
어, 여기 안 묻게. 응. 그렇지. 맛있어?
이걸 이렇게 잡아야지.
이건 메타.
먹을까 말까 고민 중이야, 지금. 먹을까 말까.
이건 메타.
<laughs> 오, 끝까지.
아빠, 나 물티슈.
물티슈? 알았어. 묻었어? 나 여기 눌러봐, 여기.
여기? 여기? 아!
가자!
어서.
가자, 가자, 가자.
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아침에 되겠는데.
머리 아파요.
와. 우와, 멋있다. 하나, 둘, 셋. 위로 아 해봐. 물 먹는 것처럼 보인다. 어. 이쪽, 고개 돌려서. 어. 됐어, 가자. 오, 여기 이쁘다, 배경이. 둘, 셋.
가자.
어, 야, 저기 거북 있다, 진짜. 저기, 저 바위 있는데. 아, 바위구나. <laughs> 가자.
일로와. 진짜.
<laughs> 뭐라고?
일로와.
배씨 거짓말쟁이다.
배씨는 거짓말쟁이로 배씨 채널의 친구로 당하겠습니다.
아니야, 진짜로 거북이로 보였었어.
어디로 보이지?
하얀 깡깡.
그건 뭐야?
봐봐. 제사 지내는 곳이야.
어,
영혼이 머무는 곳으로 계단의 신주를 모시는 방.
어.
야, 돈 있다, 돈.
뒤로, 수연이 뒤로. 여기 잡아, 여기.
돈, 돈, 돈.
돈 없어.
돈 없어. 동전은 없어.
아,
동전이 없어.
어, 돈. 자, 수연아, 자.
행운이 해오는 건데, 이거.
수연아.
돈 전자사 행운이.
수연이 돈.
없어.
자, 하트. 아!
자, 참교육할 거야.
<laughs> 뭐라고?
참교육 시작!
여기다 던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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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알았어, 이제 장난 안 칠게.
아, 이거 위에 봐봐, 위에.
와. 예전에 살았던.
그림이. 어, 맞아.
예전에는 이렇게 살았어.
어, 예전에는 이렇게
어,
옛날에는 이렇게
살았어.
해봐, 멀리 던지게 해봐.
맞아.
또 있다.
오, 저기까지 던졌네.
오,
하지마, 물고기.
너무 작아서 안
미로의 길이다.
이루기?
응.
여기 막 침대 있는데요?
어?
막 침대 있는데요? 헐.
오.
여기. 옛날 때 같다. 와, 이제 내려간다. 끝이다.
아니야.
올라가고.
가.
아, 안 돼. 아, 안 돼.
<laughs> 안 돼?
올라가는 거야?
어. 오, 발차기.
왜?
멋있는데. 앉을 때 생겼어?
오징어 게임 알아요?
어.
아, 저 오징어 게임 다닐 줄 알아요. 세모, 동그라미, 네모.
아. 오징어 게임이네, 진짜.
나 여기 있을래. 힘들어. 힘들어 죽겠어.
변사 오니까 좋지? 표정은 완전, 어? 괜히 왔다는데?
이게 막 혜원이한테 의지해갖고 계속 내려왔다니까?
괜히. <laughs>
이게 애비인가 싶어. 혜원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혜원이 막 짐을 막.
혜원이가 막 부축하더라. 혜원아, 휠체어 사드려, 휠체어. 어? 알았냐?
아버님 보일러 대신 휠체어 <laughs> 사드려라.
아버님 휠체어 하나 놔드려야겠어요.
저기가 삼성궁이야, 저기가.
어,
여기서 이제 보시면.
이제 이건희 회장님이랑 다 계시나?
자꾸 그렇게 무식한 애들을 키지 말라고.
<laughs>
뭐 하는 거야? 와, 이거.
<laughs> 오! 우와! 멋있다. 특공무술이야? 우와! 우와! 우와!
우리 깐부잖아.
우리는 깐부잖아. 또 뭐라 그래 또.
그죠?
우리 이러다.
나 무서워. 이러다 다 죽어.
이러다가는 다 죽어.
<laughs> 어.
됐지? 됐지? 그러니까.
맥걸리.
막걸리. 그래도
맥걸리.
아니, 뭐, 이것도 먹으려면 이쪽에 앉아.
이거 샀어? 줘봐.
아빠 허리 아프다는데 하나 사주지.
이거 동생 딴 데 가면은 목덜미 딱 잡아갖고 끌고 오는 거예요.
아빠 말한 대로 뭐.
<laughs> 그래, 그렇게. 아빠 어디 딴 데 세면은 딱 목덜미 잡고 오는 거야.
형아 줘봐. 너. 엄마.